50쪽에 4번에서 시작하겠습니다. X에 대한 4차 방정식이 실근과 허근을 모두 가진다 그랬고요. 옳은 것만을 찾는 문제입니다. 인수분해가 우선 되는 형태죠. A-5랑 A 플러스 2. 둘 다 마이너스를 붙여서 더하게 되면 마이너스 2a 플러스 3이 나와요. 즉 x제곱 빼기 a 플러스 5 하나랑 x제곱 빼기 a 빼기 2 하나가 나오는 거고요. X제곱이 a 빼기 5거나 x제곱이 a 플러스 2라고 됩니다. 이제 여기서 제곱을 떼어내야지 진짜 실근, 허근이 다 나오는 거예요. 근데 이 문제에서 애초에 실근, 허근을 모두 가진다 그랬어요. 즉 제곱해서 음수되는 것도 있고 제곱해서 양수되는 것도 있어야 된다는 거거든요. 따라서 0 이상이 돼야 되는 거. 따라서 a 빼기 5는 0보다 작아야 되고요. 작은 수니까 a 플러스 2는 0 이상이어야 되므로 a의 범위가 마이너스 2 이상 5 미만이 나옵니다. 요거는 알고 문제를 푸셔야 돼요. 기역부터 그럼 해보겠습니다. A에다가 1을 집어넣게 되면 x제곱 플러스 4랑 x제곱 빼기 3이고요. 모든 실근의 곱이라는 건 여기 말하는 거죠. 얘는 허근이니까. 그럼 근과 계수관계에 의해서 실근의 곱은 요 뒤에 상수 그냥 말해주면 됩니다. 맞습니다. 다음 니은 보겠습니다. 모든 실근의 곱이 마사라는 거는 마찬가지로 지금 여기 뒤에 있는 상수 부분이 마사가 되면 이란 말이에요. 즉 a가 2일 때란 얘기죠. 그럼 a에다 2를 집어넣으면 얘는 x제곱 플러스 3, x제곱 마이너스 4 이렇게 바뀌는 거거든요. 그럼 허근의 곱은 3이 맞는 거죠. 저 니은도 맞습니다. 마지막 정수인근을 가지려면 걔는 실근에서만 나올 수 있는 거예요. 그러니까 a 플러스 2의 범위부터 보시면요. A 플러스 2는 0보다는 2씩을 더해주시면 되거든요. 0 이상 7, 2 미만이 돼야 되는 거죠. 그럼 정수인 근이라는 건 x제곱 빼기 어쩌고 했을 때 얘가 제곱수여야 되는 거거든요. 또는 0이거나. 그래서 이 범위 안에 들어가는 0 또는 제곱수는요. 일단 0일 때 하나, x제곱 빼기 0이면 정수인근 0을 갖고요. x제곱 빼기 1이어도 정수근을 갖고요. 뿔마 1, x제곱 빼기 4여도 정수근을 갖습니다. 근데 이제 여기 들어올 수 있는 수가 7보단 작아야 되니까 9 막 이렇게 되면 안 되는 거예요. 이렇게 세 가지밖에 없고요. 그러면 a 플러스 2가 0일 때, a 플러스 2가 1일 때, a 플러스 2가 4일 때 세 가지가 가능한 거니까 a가 마이너스 2거나 마이너스 1이거나 플러스 2여야 되는 거죠. 얘네 셋이 더해주시면 마이너스 1이 맞습니다. 따라서 답이 5번이에요.